자, 안녕하십니까. 필리핀 클락에서 보내드리는 아바타 생중계. 오늘은 아바타 생중계가 아니고요. 오늘은 우리 햄머 정켓방 아바타 프로그램 이 어떻게 보는지 그 문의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컴퓨터 PC로 접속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집에서 가정에서나 사무실에서 이제 게임을 진행하실 때 대부분 다 PC 컴퓨터로 보시는데 컴퓨터를 어떻게 접속하는지 그거 알려드리려고 오늘 켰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지금 제 집의 컴퓨터인데 인터넷 브라우저가 크롬이 있고 웨일이 있고 익스플로러가 있습니다. 제일 우리가 친근하게 느껴지는 거는 익스플로러고요. 요즘 많이 사용하는 게 요 크롬입니다. 어느 거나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 크롬으로 접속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크롬 일단 띄우시고요. 크롬을 띄우면은 초기 화면은 뭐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접속하시냐면 주소창에다가 그대로 치시면 됩니다. www.roycecasino.com. 네, roycecasino.com입니다. 요거는 제가 이미 접속했던 기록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자동 완성 기능으로 해서 여기 뜬 겁니다. 처음 접속하시는 분들은 www.roycecasino.com 이렇게 치시고 엔터 누르시면 돼요. 자, 엔터 누르시면은 이렇게 로이스 저희 해머 정켓방 사이트에 접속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요 주소창에다 직접 입력했을 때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본인 컴퓨터나 아니 이 보안 설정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러실 경우에는 여기 구글 검색창에다가 영어로 로이스 ROYCE 카지노 CASIO SINO죠. NO 치시고 엔터 치시면은 검색 결과가 나옵니다.
자, 검색 결과에서 보시면은 조금 지금 요 로이스 호텔 앤 카지노 요거는 로이스 호텔 거예요. 로이스 호텔 거고 쭉 내려 보시다 보면은 뭐가 나오냐면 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로이스 해머, 로이스 해머라고 나옵니다. 요 로이스 해머가 우리 사이트예요. 요 로이스 해머 클릭하시면은 똑같이 이렇게 로이스 카지노 저희 해머 정켓방 사이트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치셔야 되는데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는 제 까똑으로 접속 친구 맺기 하셔서 문의해 주시면은 그때 알려드릴게요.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치시고 그 다음에 보안 문자, 요거는 이제 보안 문자 요 옆에 오른쪽에 나와 있는 요 숫자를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5, 2, 7, 3, 5273 치시고 로그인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저희 해머 정켓방, 클락 로이스 호텔 해머 정켓방 사이트로 들어오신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면은 MB25, 25번 방부터 27번까지 있고요. 46번부터 51번까지 있습니다. 네. 요거 이제 보시면 방마다 최소 베팅, 최대 베팅 금액이 달라요. 5,000방짜리가 있고, 그 다음에 만방짜리가 있습니다. 만방은 max 베팅이 50만 페소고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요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있는 출목표예요. 게임을 진행하실 때 요 출목표를 보시고, 그리고 내가 25번 방 그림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방을 출목표로 클릭하시면 그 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25번 방으로 들어왔고요. 앞에 나오는 요 그림은 지금 실시간으로 카지노에서 이 전송받은 화면을 그대로 송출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실시간으로 게임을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시간이 오늘 8월 16일 월요일 오후 12시 28분이고요. 지금 아바타가 게임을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요 화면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왼쪽부터 보시면은 테이블 번호는 25번 테이블이고요. 85번째 슈 36번째 게임입니다. 아이디는 12345로 접속을 했고요. 자, 배팅 한도는 banker하고 플레이어의 5천에서 30만까지, 타이에는 500에서 37,500까지, 페어는 500에서 27,000까지 가능하고요. 요건 지금까지 이제 나온 숫자입니다. banker가 19번 나왔고, 타이 3번 나왔고, 플레이어가 15번 나왔고, 플레이어 페어가 7번 나왔네요. 요거 6매 그림이고, 요거 원매, 그 다음에 요거 big eye, 요거 당구알, cockroach까지. 자, 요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 방을 옮겨 가실 때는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내가 26번 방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26번 누르시면 되고요. 방번호 누르시면 그 방으로 가게 되고요. 요 SD라고 되어 있는 거는 요 화면에 대한 설정이에요. 요 화면이 현재는 HD, 고화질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인터넷이 약할 때는 SD로 누르시면 끊김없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화질이 좀 떨어지겠죠. 한국은 인터넷이 좋기 때문에 요 SD를 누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 화면은 뭐냐? 지금 요 전체 화면 요 주변에 화면이 윈도우즈 화면이 떠 있어요. 그걸 안 보고 크게 보고 싶다 할 때는 전체 화면 누르시면은 화면 스크린 가득 차게 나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이제 게임을 진행하시는데 여기 보시면 Next B, Next P라고 나와요. 요건 뭐냐 하면 내가 다음 나올 그림을 한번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Banker가 나올 것 같다 그러면 Next B를 누르면 그림이 이렇게 바뀐다고 알려드려요. 그 다음에 플레이어가 나올 것 같다 그러면 플레이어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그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깜빡깜빡 거리면서 이렇게 알려줍니다. 자, 손님은 banker에 가셨어요. banker에 얼마인가요? 8,000 페소 가셨네요. 자, 보자. 아, banker 강하게 내려오네요. 9,000 페소 가셨네요. 자, 요 나이스. 요거는 요 화면을 내가 삥따를 할 때는 확대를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확대하는 방법은 그냥 화면에다 놓고 클릭 한번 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커져요. 그래서 아바타가 카드를 쪼을 때 그때 이제 카드를 확대해서 보실 수가 있어요. 자, 5대9로 banker가 이긴 상황이고요. 옆줄이 이제 시작을 됐네요. 자, 다음 카드는 뭐가 나올까요? 한번 맞춰보시죠. 자, 옆줄을 타기 시작했는데 옆줄 장줄이 나올까요? 한번 나온다에 저는 한 표를 던집니다. 그림은 이렇게 바뀌고요. 자, 6매를 보시면은 6매, 네. 6매 플레이어가 좋아 보이는데요. 봅시다. 야, 플레이어 나오네요. 네.
8점으로 플레이어가 강하게 옆줄을 탑니다. 자, 플레이어 여기 찍혔고요. 플레이어 찍혔고, 자, 이 big eye가 뭔가를 좀 얘기를 해주는 것 같은데, banker가 나오면은 내리고 플레이어가 나오면 옆선으로 갑니다. 전 플레이어. 자, 플레이어 보자. 8점. 그렇지. 플레이어. 네. 요렇게 화면을 내가 다음 그림 뭐 나올지 이렇게 눌러보는 거, 요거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아, 9점이었네요. 자, 그러면 그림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하나가 톡 튀어나왔죠? 야, 요거 다음 거는 참 어렵습니다. 자, 플레이어로 가셨습니다. 9점 나왔고요. 자, 3점. 3대5. 아, 1대5로 banker가 나옵니다. 자, 어려운 판이었어요. 여기 뭐가 나올지. 네. 자, 이번에는 2선까지 붙여줄 거야. 아니, 지금 이거 볼 상황이 아닌데 제가, 야, 이 하여튼 이 바카라 재밌어요. 이거 맞추는 거 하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지금 요 화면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리다가 지금 게임에 빠졌는데, 자, 프리 딜. 자, 우리 카지노는, 우리 정켓방은 프리 딜이 무한대입니다. 네, 원하시는 만큼 프리 딜 하시면 돼요. 자, banker 2선에 붙여주네요. 네. 자, 그래서 이쪽에 next B, next P 요거 출목표 예상해 보는 거 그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그림이 안 좋다. 아, 여기 그림 안 좋네. 방 바꿔볼까? 그럴 때 아까 우리가 처음에 봤던 그 출목표 쭉 나와 있던 화면으로 갈 때는 여기 첫 화면 요거 누르시면 됩니다. 요거 누르시면 아까 우리가 처음에 봤던, 네, 요걸로 나오게 됩니다. 자, 다른 방 한번 볼게요. 27번 방 장줄이 하나 발생하고 섰는데 요 방에 지금 게임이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이른 시간이라서, 네, 월요일이고 이른 시간이라서 손님들이 별로 없으세요. 자, 51번 방 한번 가볼게요. 자, 51번 방 그냥 클릭하시면 되고요. 아, 51번 방도 순방이네요. 네. 손님이 안 계십니다. 자, 다시 첫 화면. 요 방도 쓴 것 같은데? 네, 요 방도 섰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을 옮겨 다니시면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25번 방 그림이 나하고 잘 맞아 보인다. 그러면 아바타하고는 이제 카카오톡으로 통화를 하고 계시는 거고요. 아바타한테 25번 방 가주세요. 그러면은 25번 방으로 조인을 해드립니다. 네, 근데 지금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한 테이블당 2인까지밖에 게임을 못해요. 네. 예전에는 요 1, 2, 3, 4, 5, 6 다 했습니다. 네, 6분이 다 했는데 지금은 코로나 상황 때문에 한 테이블에 2명밖에 앉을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25번은 한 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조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그림은 어려워졌고요. 아유, banker에 크게 가시는데요. 15,000. 네, 저도 banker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삥땅. 자, 잘 쪼아주세요. 이쁘게. One card open. 아유, 팔을 뽑아놓네요. 네. 5점이고요. 자, 쓰리싸. 그림에, 뭐야, 쓰리싸, 쓰리싸네요. 네. 5대3. 픽, 잘러. 야, 올리네요. 6점. 자, 다리 잡아라. 노싸에, 아유, 뾰주기가 나오네요. 아이, 이거 뭐야. 아유, 투싸를 잡았네요. 네, 나이스. 자, 이런 식으로 화면을 확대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sabong, 요 지금 요 닭 그려져 있는 거, 요거는 아직 운영이 안 되고 있어요. sabong이라고 그래서 이 나라 닭싸움 있습니다. 닭싸움. 네, 닭싸움에 배팅하는 건데 요거는 지금 아직 운영이 안 되고 있어요. 이 나라 사람들 닭싸움 어마어마하게 좋아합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저희 로이스 해머 정켓방 아바타 게임 프로그램에 어떻게 접속하는지 그거 알려드리려고 오늘 열었고요. 접속하실 때 아이디나 비밀번호가 필요하신 손님은 좌측 상단에 카카오톡 아이디 사이먼 겁니다. 사이먼이 접속하셔서 문의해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번 주도 활기차게 보내시고요. 자, 항상 성공하시는 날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